안녕하세요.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인 흔히 말발굽이라 불리는 이 도어 스토퍼 제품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도어 스토퍼의 올바르고 간단한 설치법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기존 제품은 아무래도 문에 직접 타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전동 공구가 없다면 설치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제품은 타공이 필요 없는 무타공 스토퍼 제품으로 현관문은 물론 특히 방문에 설치해서 사용하기에 너무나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백색과 흑색 두 가지 색상이며 일반 도어 스토퍼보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방문에 설치하셔도 깔끔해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제품을 개봉해보면 이렇게 강화 플라스틱 소재로 된 스토퍼와 설치 가이드가 들어있고요. 설치법은 스토퍼 뒷면을 보시면 아크릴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이 이형지를 떼주고 간단히 높이를 잴 수 있는 이 설치 가이드 위에 이 스토퍼 뒷면을 고정시켜서 붙여주기만 하면 설치가 끝나요. 타공이 필요 없고 간단히 붙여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특히 방문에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양면 테이프 타입 외에 자석 타입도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자석 테이프는 현관문에만 설치가 가능하고 또 자석이 잘 돌아간다는 단점이 있어서 저는 이 양면 테이프 타입을 좀 더 추천드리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방문과 현관문에 직접 설치를 해보고 무거운 무게를 잘 견딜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먼저 방문에 설치를 해볼 텐데요. 설치할 위치 아래에 이렇게 설치 가이드로 먼저 위치를 잡아주시고 스토퍼 뒷면에 아크릴 양면 테이프를 떼어낸 후 설치 가이드 위 문에 부착을 시켜주세요. 꾹꾹 눌러서 고정을 확실하게 시켜준 뒤 설치 가이드를 빼주세요. 그러면 설치가 이렇게 간단하게 완료가 되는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양면 테이프가 완전히 접착되려면 최소 하루가 지나야 하니 바로 사용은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토퍼를 이렇게 내려보면 너무나 고정이 잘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현관문으로 자리를 옮겨서 이렇게 미리 설치를 해 놓았는데요. 아무래도 현관문은 방문에 비해 무게가 훨씬 많이 나가기 때문에 잘 견디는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그럼 스토퍼를 내려서 이렇게 손으로 당겨봐도 문이 밀리지 않고 이렇게 확실하게 고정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타공 없이 사용되는 무타공 도어 스토퍼 제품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공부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 안녕.